맞네.
왔어. 와, 씨, 와.
좋다.
이거는 이제 대구 감성돔 3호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장님.
돼지비기 갖고 하십니까?
안 갔습니다.
그럼 꼭지한테 어째 이길라고 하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연구소 갈 겁니다, 선장님.
여보세요?
예. 없어요, 진짜요. 줄까?
집 뭐 주나 싶습니다.
아, 참치인 줄 안다.
통조리 통조리.
니거랑 비슷하지? 어? 니거랑 비슷하지? 좋아. 어?
그 아니다.
아, 번데기는 안 먹기가.
자, 니 뭐? 너 지금 까먹어야 된다, 니가.
절대 못 먹지.
고양이 번데기 안 문다, 아닙니까?
나 또 이리 빨간데 가볼까?
빨간 거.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네, 오늘은 물때도 안 좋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오늘은 이제 풍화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풍화리도 오늘은 바깥쪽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파도가 많이 치고요. 그래서 요즘 조과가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감시 낚시를 좀 다니고 있는데 이곳저곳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조과에 전날 엄청 뭐 대박친 곳에 이제 다음날 가면 조과가 썩 좋지 못한 경우도 많고, 풍화리도 마찬가지거든요. 풍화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감성돔 조황 소식이 많이 올라옵니다. 잘 나오는 편인데, 근데 또 막상 가면 고기가 잘 안 나와요. 뭐 개인 실력 편차도 있겠지만 낚시 잘 하시는 분들도 가면 잘 못 잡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게 작년에는 좀 꾸준하게 포인트에서 고기가 나왔는데 올해는 애들이 이제 홍길동처럼 애들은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감성돔이 뭐 하루 여기 나왔다가 또 하루 저기 나왔다 이렇게 이렇게 조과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 연구소 포인트도 선장님이 이제 가지 마라 그랬거든요. 고기 안 된다고 가지 마라 그랬는데 일단 여기 고기 없어 안 된다 그랬지만 또 오면 해보면 또 고기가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 오늘은 그 경우의 수를 믿고 뭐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감시다.
우와, 치네.
우와, 감시다. 감시다. 오, 감시다.
오, 대박.
이거 아무도 안 해서 칸다. 이렇게 해주나? 일단 나무
왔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우와.
네, 보고 있다. 오.
이 감시 맞겠지, 이거는?
맞아. 그렇지, 그렇지.
야, 살짝.
그러면 일로 와.
Thank you. 우와.
씨 살짝 걸렸지?
우와, 이거.
나도 아까 그래 걸렸어. 위 입술에 살짝 맞지? 어, 똑같다, 똑같다. 맞아.
와. 엄청, 와, 윗입술 이렇게 걸렸어.
어.
이야.
나 살짝 걸린다. 예민해.
우와. 빵은 좋다. 힘은 좋다.
그렇지.
네, 오늘은 선외기 타면 김밥 많이 먹었는데 김밥도 물리는 것 같아서 오늘은 짜파게티. 또 물 많이 먹으면 또 화장실에 가고 싶으니까 오늘 이렇게 짜파게티 준비했습니다.
아, 딱 매운 데가 확 나네요.
사천 짜파게티. 세 개 다 매워, 엄청 매워. 살살 익히는 게 낫다. 저거 했기 때문에 잘랐거든, 모르겠다.
원래 배 타면 선장님이 커피 태워주잖아. 입지. 왔어. 올라온다.
올라, 올라, 올라. 어, 토 있다. 너무 손 바꾸면 안 된다.
다 띄웠어. 띄웠는데 이게.
오.
오, 해도 되네.
어?
사실 괜찮네. 또 살짝 걸렸지? 크다.
아, 크다.
와, 이래 걸렸다.
손 바꾸려고.
아니, 내가 이거를 저걸 못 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와, 크다 이거는.
못
어.
우와. 어.
오케이. 들어갈 때 채 빼야 돼 이거.
어,
우와. 우와, 이거 뭔데? 낚시대 쳐, 낚시 쳐, 낚시대, 낚시대. 그거, 다, 그거, 다.
괜찮아.
와, 이거 잡아야 된다.
내가 아까 나 놓치려고 그랬는데.
그럴 수도 있어. 놓치면 안 된다, 이거.
우와. Thank you.
아니다, 야는 아까보다 내가 아까 그렇게 크다.
그래. <laughs>
<laughs>
알았다.
오, 사이즈 괜찮은데.
응. 우와, 잘 좋다. 예쁘지?
맞지? 어, 좀 더. 와, 두 마리씩 쳐야 되는구나. 오, 오,
왔어. 와, 씨. 와. 아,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왔다, 나왔다. 우와, 올라, 올라, 올라.
나 됐다,
이야, 이 3자 후반이다. 큰 게 들어와.
우와, 우와.
버렸대.
다 왔다, 다 왔다.
아, 좋다. 밀지 말해. 됐어. 간다. 간다.
선생 정리하고 있네.
아, 조금 전에 조금 잡았습니다.
와. 와. 내가 아까 빨간 모자 그래서 안으로 그러면 왜?
아니요, 선장님. 아닙니다. 지금 명지에 잡았습니다. 명지에 잡았습니다.
농담, 농담.
어디서 봤네?
빨간 불에 잡았습니다.
그래 그래.
빨간 불. 예, 다리네입니다. 아, 풍화리 오늘 큰 기대 없이 왔는데, 와, 오늘 대박입니다. 드디어 풍화리에 예, 감성돔이 붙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잡은 감성돔으로 양주에 계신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예쁜 감성돔 회 대접해 드립니다. 저도 한 마리 먹을 겁니다. 감사합니다.